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환입니다. 네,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어, 포디엑스 네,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저희 멋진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태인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어, 개봉 전에 저희 영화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알고선 오신 건지 포디엑스가 사실은 저희 하이재킹에 아주 최적화된 네, 특수관이라고 전 얘기를 들어서 어, 영화를 저는 미리 봤지만 조만간에 포디엑스에서 꼭 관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음껏 즐겨주시고 네, 화양 냄새 나죠 여기서? 네. 오, 그렇더라고요. 네. 하여튼 마음껏 재밌게 즐겁게 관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대 역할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우 형 말씀대로 저도 정말 포디엑스에서 너무 궁금해서 포디엑스 너무 궁금해가지고 조만간에 영화 개봉하자마자 바로 포디엑스로 가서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정말 너무 부럽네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꼭 주변에 많은 입소문 네, 부탁드리고 오늘 이렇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재킹에서 옥순 역을 맡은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영화 오늘 두 번째 봤거든요. 근데 첫 번째 봤을 때랑 두 번째 봤을 때랑 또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가족분들, 지인분들과 함께 N차 관람도 부탁드려요. 재밌게 보시고요. 좋은 시간 보내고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일 저녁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포디엑스 한 번 더 N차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마음이 조금 동하신다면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멋있어요. 우와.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포디엑스 관객 여러분, 예. 어, 정말 반갑고요. 음, 특히 우리가 농담으로 웃지 마, 형 얘기할 때. 어, 이거 우리 얘기할 때 정말 포디엑스에서 다 보고 싶다 그랬어요. 왜냐면 저희가 비행기가 통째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비행기 움직임에 따라서 저는 이 의자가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끼리 이게 월미약을 먹어야 되냐 할 정도로 어, 미리 그 비닐이 봉투 옆에 놓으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어요. 그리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꼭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아, 아직 우리 한반도에 이 사건이 칠십일 년도에 일어났는데 아직도 오십삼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가슴 아프게 남아있는 이 한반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사실은 실제 일어났던 이야기고, 그래서 여기는 웃음기를 좀 많이 뺐습니다. 그리고 또 진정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에 뭐 신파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정말 있었던 그 가슴 아픈 또 개개인의 사연들이 나오거든요. 왜 이래야만 했던 실제 이야기가 꼭 이걸 보시고서 좀 많은 어, 공감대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씨지는 어, 앞전에서도 얘기했는데 아바타보다 씨지가 더 많습니다. 화려합니다. 왜, 왜, 왜냐하면 칠십 년도에 하늘이나 다 씨지를 썼어야 됐어요. 뭐라 그 의심을 하고 난리야. 어린 사람이 썼다면 쓴지 알지 그래. <laughs> 쫄았어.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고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실제 저희 비행 정우랑 저랑 기장역을 맡았는데 실제 어, 교관 어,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촬영 내내 끝나는 동안 하나하나 가르쳐서 최선을 다했으니까 정말 어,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뭐 할 얘기는 없네요. 어?
아닙니다.
너는 꼭 형 얘기하고 뭐라 그래.
아니, 친구가 뭐 질문해가지고.
친구 뭐 얘기해봐. 여기 마지막 거 아니야. 자, 뭔 질문?
노래 하나 짧, 짧게 하고 싶다고.
좋다. 박수!
준비한, 너 준비한 거 있잖아.
준비한 거 있잖아.
오늘 아침부터 연습했다고.
편하게 해. 어머.
어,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죄송합니다.
앵콜 앵콜.
아니요, 정말 어, 여러분들 보시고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어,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이 영화 끝나고 먹먹해서 어, 아직도 진행 중인 이 상황이 일 분 동안만 여러분들이 객석에서 못 일어나게끔만 우리가 먹먹하게 만들자라는 게 저희 영화에 만든 모든 배우들의 목적이고 바람입니다. 그거 말고 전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어, 좋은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어, 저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 고맙습니다.
홍보 잘 가.